바쁘게 지역의 공사 현장을 찾는다. 지역 주민들의 불편은 없는지, 공사 일정을 맞추기 위해 진행은 잘 되고 있는지 이곳 저곳을 둘러본다. 진행 상황들을 사진으로 남긴다. 귀한 자료가 되기 때문이다. 지역 주민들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 상가에 계시는 분들에게도 듣고 길을 가시던 어르신들에게도 듣는다. 이분들이 좋은 소식통이기 때문이다. 오늘은 동네 미용실을 찾았다. 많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공간이다.
우리 위원님 너무 좋으시죠? 동네 진짜 어려운 곳에 구석구석 찾아주시고 진짜 훌륭하신 분이에요. 제가 여기서 한 10년 이상 있었는데 위원님들이 이발하러 오시는 건 없었어요. 조금 뭐 지위가 있으시고 뭐 조금 명예가 있으시면 후진대는 안 찾으시잖아요. <laughs> 진짜 제가 감동받았거든요. 안녕하세요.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지만 들어주는 것만으로 반은 해결된다. 뜨거운 국밥 한 그릇에 뜨거운 감사를 느낀다. 또다시 발걸음을 재촉한다. 지역 내 자율방범원의 가게에 들렀다. 어렵게 마련한 주차 공간이라 한 번 더 눈길이 간다.
지난 겨울 제설제 부족으로 고생한 것이 생각나 올해는 좀 더 많이 비축해 두려 한다. 이른 아침 컴퓨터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의회 홈페이지, 페이스북 등을 통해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 민원도 해결한다. 특이한 감사패가 하나 있다. 아들과 함께 준비한 아내에게 준 특별한 감사패다. 토요일 오후 지역교회에서 매주 무료급식을 하는 곳이다. 테이블 하나 변변치 않아 마음이 아프다. 국밥 한 그릇이 허기진 마음까지 채울 수 있기를 기도해 본다. 예전 직장 동료들과 뜻을 같이하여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설거지 봉사로 매주 함께한다. 매주 하다 보니 실력이 늘었다. 오늘도 운동화는 나와 함께한다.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양쪽으로 불편하고 이런 건 아니다.
의회가 분주해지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것도 하고 이거 주변으로 이게 불편하고 또 구배가 너무 많아.
체육공원을 만들기 위해 도면이 나왔다.
이 구배가 나면 너무 높으니까 아무리 얘기고 많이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을 위한 큰 사업 하나가 시작된다.
이 산이지만 실제는 이게 기존에 이 체육 시설물이 많이 있고 이 등산도 다 있습니다.
조례를 제정을 하고 또 규칙을 정비할 때는 작은 것보다는 큰 틀에서 주민의 삶의 질을 갖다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우리 지역을 갖다 행복 도시를 만들겠다는 그런 통큰 의정활동, 큰 틀에서 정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주민센터를 찾았다. 단독주택을 매입하여 노인정으로 리모델링 중인 공사의 진척을 확인하기 위해서다.
그렇지, 국회는 오지.
프레젠테이션은 우리가 기기가 없어서 가지고 오셔야 될까요?
갖고 와야 오늘 밖에 할 수 있으면 그렇죠.
자치
소외계층 어른들께 내복을 드린다는 소식에 찾아온 한 분 한 분 인사를 드린다.
겨울을 좀 따뜻하게 내셔야 될 텐데 저희가 좀 예.
맛있지. 예. 열로 조심해 나가야 되겠다.
고맙습니다.
조심해 나가야 돼. 아, 일단 앞으로 좀 갔다가 우리 지역 내에 어르신들과 이렇게 접촉을 하면서 아마 우리 그 지산 에덴공원에 주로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그 어르신들이나 제가 찾아가는 그 노인정에 어르신들께서 제가 운동화를 늘 신고 이렇게 벗고 하다 보니까 눈여겨보시고 아마 그렇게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생활체육공원에 대해서 교수들하고 심의를 끝내는데 조건부로 이제 심의를 의결을 생활체육공원 어디 말입니까?
구의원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은 어떤 일의 결정권을 가진 것이 아니라 부탁하고 또 부탁하는 것이다.
드림교 앞인데요. 원래 66대 차량 주차도 가능하도록 주차 확보 권한을 힘드니까 그 공원하면서 66대를 얘가
지역의 어려운 상황들을 듣고 가서 부탁하는 것이다.
4시에서 5시 한다 하면 두 건을 해야 되니까 3시 하면 시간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럼 그 뒤에 해야 될까?
예, 우리 이거 참 좋아서 그래.
손일 하시라 했잖아요, 늘.
자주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들러서 안부를 묻는다.
그러고 하죠.
가르쳐주대요.
앉아 계실 때 그러니까.
예. 가르쳐주대요.
제가 누군데요? 제가 누군데요?
두시 때 모시는데.
세 분 중에 한 분이라 알아보세요. 제가 누군데요? 누구?
그 뭐고 구의원님인가 시의원 분인가 그래.
3시. 신이 많지 않은데요? 안 많아요.
예.
아, 저는 밖에 있으니까 그거 다 타다.
아이고 참 와이래 참노. 예.
예. 아, 또 오늘 이쁘게 화장하실 때 늘 화장을 이뻐 하시네요. 예.
지압하는 것도 가르쳐드리고 어깨도 주물러드리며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하며 지역 내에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도 해드린다.
어르신들 운동할 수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걷는 거, 올레길처럼 걷는 길을 하나 만들어 드려요. 이렇게 걸으시라고. 한번 눌러 보니까 발가락 이렇게 하고 손가락 이렇게 하루에 한 너댓 분이라도 눌러주면은 건강해져요. 그렇죠?
네, 자꾸 오래 살아 뭐야 그래.
아, 그래도 예, 건강해지니까 나라가 자꾸 부강해지니까 자꾸 이제 지원도
오래 살아 뭐라잖아요.
오래 살아 뭐 하시냐며 부지런히 손가락 지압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에 웃음이 나온다.
자기 자식 드릴게요. 다이어트. 예, 따뜻하게 좀 계시고 하시라고. 예. 그죠? 감기 드셨나요? 독감 주사 이가 있어요.
아이고,
독감 다 맞았어요. 독감. 아가씨 같다. 아가씨 같다.
노인정 공사 현장을 찾았다. 몇몇 동네 분들이 모여 이미 회장 총무가 당선되었다고 한다.
한번 저 우리 공원에 그 왔는 거를 얘기를 했거든.
명칭이 세대를 갈라놓는다며 좀 더 멋진 이름을 지어달라 하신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하고 소통도 안 되고 그래 되는.
예, 예, 예.
또 뭐 바로 들어와서 그냥 한 방에 내하고 둘이 젊은 사람하고 수위.
그럴 때 이야기할 때 이야기를
이분들의 기쁨을 보는 것이 최고의 보람찬 일이다. 더 추워지기 전에 공사가 끝이 나야 할 텐데 공사를 재촉해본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그렇다. 세상은 혼자서 갑니다가 아니라 함께 갑시다가 진리인 것을 깨달으며 오늘도 운동화가 닳기를 기대한다.